봄의 향기, 박영애. 어둠 밀치고 하늘문이 서서히 열리자 바라보는 자리마다 느낌 다르게 화사한 꽃잎은 하늘에 그림을 그려놓으며 봉우리 팍팍 터트린 꽃들의 잔치가 시작되었다. 사계절을 품에 안은 속삭임이 들리고 숱한 시련의 시간도 보인다. 이 찬란한 순간을 마음에 욕심껏 담아놓고 풍요로운 마음자리로 돌아서는데 한 자락 바람이 방문하니 나무는 빗장을 열어주고 꽃잎은 어린 봉우리에 꽃자리를 내어주곤 현란한 몸짓을 한다. 혹한을 견디며 힘들게 피어냈으니 이별하기 쉽지 않다는 듯 그 짧은 순간을 온몸으로 춤추며 내려앉는다. 꽃잎을 피해 걷는 조심스런 마음자리에 은은한 봄의 향기가 스며든다.